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구광역시 무형문화재 제칠 호 공산농요 모심기 소리를 한 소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심기 소리는 몸과 마음의 고달픔을 달래고 일의 능률을 올리기 위해서 불렀습니다. 줄모를 심을 때도 불렀지만 벌모를 심을 때는 일의 속도가 맞고 손이 잘 맞기 때문에 즐겨 불렀다고 합니다. 모찌기 소리와 같이 선창자가 한 소절하고 후창자가 한 소절하는 문답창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럼 모를 심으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물고 저물고 다 헐어놓고 쥐내 양반은 어디 갔노? 문에야 대전복 손에 들고 저부방에 놀러 갔네. 예, 이렇게 모를 심으면서 예, 즐겨 불렀던 농업노동요입니다. 모를 심을 때는 예, 모, 모판에서 모를 쪄온 이 모죠. 예, 모형모입니다. 예, 여기 뿌리 부분, 줄기 부분인데 뿌리 부분을 우리가 이 손, 예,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어, 논에, 예, 논에 직줄이 손가락까지 같이 이렇게 꼽아야 됩니다. 예, 줄기를 쥐고 이렇게 꼽으면 모가 심어지질 않겠죠. 그래서 꼭 필요한 거는 이렇게 잡아서 모를 세 개 내지 네 개 이렇게 잡아서 예, 모를 심어 놓으면 나중에 이 그 모가 논에서 그 땅 냄새를 맡는다고 그래요. 적응하는, 적응을 하는 거죠. 예, 적응 시간을 거치면 어, 그것이 곁가지가 많이, 많이 이렇게 벌어져서 나중에 풍성한 나라의 형성으로 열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찌, 모를 잘 심어야만이 모를 나중에 풍년을 기약할 수가 있어요. 어, 대충 이렇게 해놓으면 물 위에 모가 이렇게 빙빙 뜨게 됩니다. 예, 그런 모는 다시 또 이렇게 들어가서 다시 심어줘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를 어떻게 심느냐에 따라서 예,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도 이렇게 결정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 오늘도 모심기 소리 한 소절과 모 어, 후창 한 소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이물고 저물고 다.
걸어놓고 쥐내 양반은 어디 갔노. 네, 그러면 후창 한 소절을 배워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문에야 대전복 손에 들고 처부방에 놀러 갔네. 이렇게 해서 모를 심을 때, 지금은 여러분이 줄모만 생각하겠지만 저기 다랑논, 그렇죠. 산간지방에 있는 작은 논들은 못줄을 대지 않고 벌무를 많이 심었다고 합니다. 특히 벌무를 심을 때 모심기 소리를 많이 불렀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